어, 여긴 방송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길거리에서.
어, 네.
그 상인분은 이제 영업 방해로도 업무 방해로도 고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분, 저분.
네, 바로 저런 행위를 <laughs> 두고서 저거는 이제 공공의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변호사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예, 지금 그 부천역에서 출장 상담을 요청하신 의뢰인분이 있으셔가지고요.
네.
그 의뢰인분이 남자분이신데 이제 스토킹 피해를 겪고 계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안심이별 서비스라고 그 새로운 상품을 런칭을 했거든요. 그 스토킹 피해랑 안심이별 서비스 상담해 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남성분들도 스토킹 피해를 당해요?
예, 통상적으로 여성분들이 스토킹 피해를 많이 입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은근히 스토킹 피해를 남성분들이 많이 입고 계십니다.
아,
예. 아, 부천역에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네.
예. 어, 근데 여기는 비제이분들이 촬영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오, 진짜 그러네요.
예. 아니, 저렇게 촬영을 많이 하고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예.
여기가 요즘에 그렇게 핫하다던 또 비제이들의 성지 이제 부천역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 이분도 계시고 저기 춤추는 분도 계시고 <laughs> 좀 저는 이런 광경을 처음 봤는데요.
네. 어, 네.
와, 이게, 오, 여기도 이렇게 되게 많네요.
와, 진짜 많네요.
예.
와.
부천역에서 이- 이러시는 이유가 있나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어, 아무래도 이제 같은 비제이들끼리 모여서 서로 간에 합방을 하거나 그래서 이제 합방해서 컨텐츠를 만든다던가 아니면 이제 같이 방송하면 또 알고리즘을 잘 탄다고 해서 이렇게 부천역에들 많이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처음 보는 광경이다 보니까 어, 좀 놀랍네요, 되게.
네. 음.
네. 네.
네, 변호사님 상담은 잘 마치셨어요?
네, 상담 잘 마치고 이제 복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야외에서 <laughs> 방송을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는 걸 처음 봐가지고요.
어. 네, 요즘에 부천에 이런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 때문에 좀 사건 사고가 좀 많다라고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야외에서 촬영하는 거는 좀 법적으로 문제가 없나요?
네. 어, 촬영하고 뭐 이러는 거는 개인의 뭐 자유로운 행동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네. 네. 어,
근데 그것이 이제 뭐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를 하거나 아니면 공공의 질서를 해칠 때에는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죠.
음. 지금도 뭐 변호사님 옆에 지금 방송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저렇게 야외에서 방송할 경우에 지나가는 행인들의 얼굴이 노출될 수도 있고 더 크게는 지나가는 행인들을 대상으로 컨텐츠를 삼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예, 예.
그럼 이런 것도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예, 그런 거는 문제가 될 수 있죠.
음,
그 행인들의 얼굴이 동의 없이 노출이 되는 거는 이제 초상권 침해라고 해가지고 많이 일컬어지고 있죠.
음, 음,
그게 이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행인들에게 과도한 리액션을 요구를 하고 뭐 행인들은 그걸 하기 싫어하시고 이러는데 계속해서 요구를 한다.
아,
그러면 이제 강요죄라든지 형법상의 처벌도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인들의 어떤 영업행위를 방해를 할 수가 있잖아요. 뭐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봤을 때 좀 혐오스럽거나 아니면은 그 상점에 이제 들어가기 힘들게 하는 일체 행위들을 한다고 하면 그 상인분은 이제 영업 방해로도 업무 방해로도 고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분, 저분.
네, 바로 저런 행위를 <laughs> 두고서 저거는 이제 공공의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아, 길에서 저렇게 이제 폰 밖에서 리액션 하시는 건데 공공장소에서 저렇게 소리를 지르거나 기행을 벌일 경우에 이거를 또 경찰 신고를 한다던가 할 수 있나요?
네. 예, 경찰에 바로 신고를 하시는 게 저런 행동을 이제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럼 경찰에 신고를 하면 경찰은 어떤 대응을 하나요?
어, 경찰관이 이제 출동을 하면 일단은 뭐 주의를 주거나 이제 경고를 주죠.
음. 네.
사실 저런 행위를 한다고 해서 바로 처벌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명확한 게 없거든요.
네.
지금 있는 근거로는 이제 경범죄 처벌법에서 이제 규정을 하는 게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오만 원, 십만 원 뭐 그 정도의 뭐 벌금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요.
어,
사실상 이제 처벌이라고 볼 수도 없죠.
왜냐면 가끔 뉴스에서 나오지만 본인의 콘텐츠를 위해서 이런 공공장소에서 기저귀를 차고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있고 또 편의점에서 상인 노출 하시는 또 유튜버들이 있더라고요.
네. 예, 그분들 뭐 공연 음란죄로 이제 처벌은 할 수 있을 텐데 사실 그분들이 뭐 나체 상태로 그 가게에 들어오면 그 가게에 계신 분들은 나가고 싶잖아요.
음.
사실은 너무 혐오스러운 장면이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잖아요. 그 성인 남성이 그렇게 나체 상태로 가게에 들어오면요. 네.
특히나 이 주변 상인분들 되게 큰 피해를 당하고 있다라고 하시거든요.
예.
아, 유튜버분들이 이제 식당에 들어오셔서 좀 큰 소리로 방송을 한다던가 아니면 소란을 피울 경우 이게 아무래도 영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매출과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런 것들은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까요?
그렇죠. 네. 그 상인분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그 유튜버들로 인해 가지고 자신의 어떤 매출이 감소되었다라는 거를 가지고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게 이론상으로는 가능한데 그 손해배상 청구가 인용이 되기 위해서는 그 유튜버들의 행위로 인해서 매출이 감소했다는 게 입증이 돼야 돼요. 근데 그걸 입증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도 매출이 감소가 될 수 있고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런 비제이들의 행동만으로 감소가 됐다는 걸 입증하기가 힘들거든요.
아, 아,
예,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 경찰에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지자체에 민원을 넣어가지고 어떤 공권력으로 저 사람들의 저런 행동을 자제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부천이라는 지역에서 이렇게 방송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지자체 힘도 좀 필요할 것 같기는 해요.
지자체에서도 어떤 시간대에 그리고 어느 장소에서만 이제 방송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그 규정을 해놓는다든지 그렇게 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방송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얻기 때문에 이제 저런 행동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플랫폼에서도 어떤 수익을 어떤 경우에는 뭐 공공의 질서에 위해를 가했을 때에는 수익을 제한한다든지 뭐 그런 플랫폼의 자정작용도 좀 필요하지 않나.
음.
자율적인 규제 뭐 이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상담하러 오셨다가 또 부천역에 유튜버 분들 많이 봤는데 실- 실제로 나와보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예. 나와보니까 뭐 저는 이렇게 길거리에서 촬영하는 거를 처음 봤는데 좀 신기하기도 하면서 좀 눈살이 찌푸려집니다.
네. 음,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왜 저렇게까지 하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자신들의 어떤 촬영이라든지 뭐 그런 표현의 자유가 중요한 만큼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좀 적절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